육십에서 칠십 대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 세 가지. 역시 첫 번째는 이것이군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어떤 자산을 첫 번째로 보유 중인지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 셋째, 연금 수급권, 국민연금, 기초연금 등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오십일 점 이 퍼센트가 국민연금을, 가구 단위로는 구십오 점 육 퍼센트가 적어도 하나 이상의 연금을 수급 중입니다. 둘째, 예금과 적금 등 은행 예금. 가계금융복지조사에서 금융자산 투자 시 팔십칠 퍼센트가 예금을 가장 먼저 선택할 만큼 육십에서 칠십 대의 대다수가 예금 적금을 핵심 자산으로 쥐고 있습니다. 첫째, 주거용 부동산, 자가주택. 육십 세 이상 가구의 육십칠 점 오 퍼센트가 자가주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육십에서 칠십 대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 세 가지. 역시 첫 번째는 이것이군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어떤 자산을 첫 번째로 보유 중인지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 셋째, 연금 수급권, 국민연금, 기초연금 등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오십일 점 이 퍼센트가 국민연금을, 가구 단위로는 구십오 점 육 퍼센트가 적어도 하나 이상의 연금을 수급 중입니다. 둘째, 예금과 적금 등 은행 예금. 가계금융복지조사에서 금융자산 투자 시 팔십칠 퍼센트가 예금을 가장 먼저 선택할 만큼 육십에서 칠십 대의 대다수가 예금 적금을 핵심 자산으로 쥐고 있습니다. 첫째, 주거용 부동산, 자가주택. 육십 세 이상 가구의 육십칠 점 오 퍼센트가 자가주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